십일월 십사일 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복음성가 나는 믿네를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오늘 우리 가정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앞선 본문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적과 같은 은혜로 구해주셔서 나중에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과 세 친구를 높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다리오 왕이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살아서 나온 다니엘을 보고는 어, 똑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다니엘을 높이게 됩니다. 사실 이것은 굉장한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어, 그들의 입에서 이와 같은 놀라운 어, 고백이 나올 수 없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와 같은 고백을 드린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나도 놀랍고 진귀한 그런 고백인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북한의 김정은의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같은 그런 놀라운 일이라는 거죠. 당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이 나라의 고관이기는 했지만 왕의 백성이었고 또 태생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들도 왕의 명령을 어기게 되면 목숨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들이 풀무불 가운데 던져지게 된 것이고 다니엘은 사자굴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왕의 뜻대로 죽지 않고 그 어려움 속에서 살아나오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입에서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개입하셨기 때문에 그 상황이 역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반전시킨 것이고 절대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는 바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편하는 대로 그 삶을 선택해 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전혀 구별됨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타협을 이루지 않고 이 믿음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그 믿음을 보고는 우리에게도 또 우리 하나님에게도 찬양을 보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믿음으로 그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